마음을 맑히는 자비의 주문 천수경. 자비로운 목소리가 내 마음속에 울려 퍼지리라. 천수경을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쉽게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천수경은 단순히 주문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관세음보살의 자비와 구원의 메시지를 담은 경전이자 우리의 마음을 맑히고 고요하게 하는 수행의 길입니다. 오늘 우리는 천수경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그 속에 담긴 구절들이 어떤 가르침을 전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려 합니다. 오래전 인도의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수다타. 그는 어머니를 잃고 아버지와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늘 술에 취해 있었고 소년은 집에서 사랑과 온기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 매일 밤 수다타는 눈을 감고 자신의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따라갔습니다. 그것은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늘 들려주던 자장가 같은 소리였습니다. 어느 날 수다타는 우연히 숲속에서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맑고 깊은 눈빛을 지닌 분이었습니다. 그 노인은 수다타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무엇이 그리도 두렵고 슬프냐? 수다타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습니다. 어머니가 그리워요. 어머니의 목소리가 듣고 싶어요. 노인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자비로운 어머니의 목소리는 내 마음속에 언제나 있느니라. 그것을 들으려면 마음을 고요히 하고 관세음보살의 가르침을 따라야 한다. 노인은 수다타에게 천수경을 건네주었습니다. 천수경은 관세음보살의 자비와 구원의 메시지가 담긴 경전으로 고통받는 중생들을 구원하는 주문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노인은 말했습니다. 이 경전을 읽을 때마다 어머니의 자비로운 목소리가 내 마음속에 울려 퍼지리라. 수다타는 그날부터 매일 천수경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글자가 낯설고 어려웠지만 점차 그 의미가 마음속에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천수경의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은 중생들의 고통 소리를 듣고 자비로서 그들을 구원하는 보살입니다.
관세음이란 말 그대로 소리를 관찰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즉, 우리 마음속의 고통스러운 소리, 두려움의 소리, 슬픔의 소리를 모두 보고 들으며 그 고통을 해소해주는 보살입니다. 수다타는 이 구절을 외우며 어머니의 목소리를 떠올렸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그의 눈가에는 어느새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움이 아니라 치유의 눈물이었습니다. 천수경의 두 번째 구절은 대비주입니다. 대비주는 관세음보살의 자비를 구하는 주문으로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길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옴마니 반메훔. 이 주문은 티베트 불교에서도 널리 사용되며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에 이르기를 바라는 염원입니다. 수다타는 이 구절을 외우며 아버지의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술에 취해 늘 무거운 발걸음을 하는 아버지가 떠오를 때마다 수다타는 더욱 간절히 이 주문을 외웠습니다. 아버지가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아버지의 마음이 맑아지기를. 시간이 흐를수록 수다타는 천수경을 외우는 것이 점점 더 편안해졌습니다. 그의 마음은 어머니의 자장가 같은 목소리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천수경의 가장 중요한 구절 중 하나는 관자재보살입니다. 관자재보살이란 관세음보살의 또 다른 이름으로 자신의 내면을 관찰하고 통제할 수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관자재보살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즉, 자신의 마음을 살피고 분노와 집착, 두려움의 소리를 다스릴 줄 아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수다타는 천수경을 외울 때마다 자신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소리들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왜 아버지를 미워하는가? 내가 왜 어머니의 죽음을 놓지 못하는가? 그는 하나하나의 감정을 바라보고 그것이 스스로 사라지도록 두었습니다. 어느 날 수다타는 아버지에게 천수경을 들려주고 싶어졌습니다. 아버지, 이 경전을 읽어드릴게요. 아버지는 술에 취해 앉아 있었지만 수다타는 조용히 천수경을 외우기 시작했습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훔. 아버지는 처음엔 아들의 목소리를 무시했지만 점차 그의 목소리는 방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 소리는 어머니가 불러주던 자장가와도 같았고 어머니의 따뜻한 품 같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의 눈가에도 어느새 눈물이 고였습니다.
수다타야, 미안하다. 내가 너를 돌보지 못했다. 수다타는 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괜찮아요, 아버지. 지금 이 순간 우리 마음속의 모든 고통이 천수경과 함께 사라지고 있어요. 이제 수다타는 매일 밤 천수경을 외우며 마음을 다스립니다. 그의 마음속에서 어머니의 자비로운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옴마니 반메훔, 옴마니 반메훔. 그 소리는 그의 방뿐만 아니라 그의 아버지의 마음속에서도 울려 퍼집니다. 천수경은 단순히 주문을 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우리의 고통을 내려놓고 우리의 내면에 자비와 평화를 심어주는 수행의 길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천수경의 자비로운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 소리는 누군가의 어머니의 목소리일 수도 또는 자신의 내면 깊은 곳에서 울려나오는 자비의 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 소리에 귀 기울이며 우리 모두의 마음이 천수경의 자비로운 물결 속에서 고요히 쉬어가기를 바랍니다. 지혜의 뜰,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 나무 관세음보살, 옴마니 반메훔.